미세전류 자극은 피하 조직의 특정 부위에 낮은 수준의 전기 자극을 전달, 세포의 핵심 에너지원인 ATP의 생성을 자극해 도와 치유 과정을 향상시키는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는 이미 SCI 2급 국제학술지에서도 논문이 발표될 정도로 관심이 많아졌으며 오랫동안 시도해 볼만한 효과적인 치료 사례들이 소개되고 있었습니다. 미세전류요법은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자의 통증 감소 및 기능 향상에 효과적이라는 결론이 났습니다. 또한 2019년 근전도 검사와 운동요법 저널에 발표된 무작위 대조시험 논문에서는 미세전류요법이 어깨통증 환자의 통증 감소 및 기능 향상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리액티바는 기존 미세전류 치료에 더하여 고전압으로 강한 전위차를 유발시켜 미세전류를 신체 조직에 공급하며 고전압을 통해 생성한 미세전류를 적용 부위에 통전을 시키는 것입니다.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떤 조직에 상처를 받게 되면 저항이 증가되고 활동전위의 손실이 발생되며 세포 간의 이온교환의 불균형도 일어나며 생체전류의 흐름이 원활치 않게 됩니다. 리액티바를 적용하게 되면 ATP 생산을 증가시키며 세포막 전위를 높여주고 미세순환이 증가하며 림프 슬러지를 이온화 현상으로 용해시킴으로써 전기 저항을 줄여주게 되며 염증 감소로 인하여 섬유화된 부분을 용해시키게 됩니다. 즉 혈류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세포재생 치유가 가능하게 되며 통증이 경감되고 부종이 감소되며 면역력 향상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이상 미세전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